개표조작 부정론자가 지키는 자유는 대체 무엇이란 말인가? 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송은 분명히 선거 무효소송인데 수개표 과정은 당선 무효소송과 매우 닮아있다. 선거의 쟁점이 되는 전자개표 부분에 대한 일체의 검증을 차단했다. 노무현이 해창 때 당선 무효소송처럼 표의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다. 수개표를 통해서 만들어진 표를 찾아내는 게 쟁점이 된다. 전자개표 문제를 개방하면 쉬운데 이를 막았다. 만들어진 표로 숫자 다 맞췄다. 어쩔래? 떨리냐? 떨리면 우회해라. 이런 식의 논조를 쓰는 분이 계시다. 그분은 자유를 지키는 사실과 논리라는 말까지 서슴없는다. 이 부분에서 떨리냐? 깔아라. 하는 것은 두 개의 역사적 문명이 있다. 첫 번째, 연산군 같은 폭군 권위주의다. 두 번째, 노론독재 같은 귀족 마피아 지배체제의 경우다. 어느 경우로 보더라도 반민주주의며 자유를 지키는 사실과 논리라는 말은 쓸 수도 없고 써서는 안 되는 차원이 된다. 워낙 수학으로 명확한 결론이 나왔다. 이번 수개표 문제에서 선거 무효의 결정적 증거를 찾지 못하면 권순일 씨가 선관위원장을 내려놓지 않고 법원들을 자기들대로 조작하는 권력의 의도로 범죄를 은폐하는 데 성공했다는 평가가 맞다. 귀족부터 말단까지 하나의 법적 원리가 통하는 공간이 민주주의 사회다. 당연히 반증은 민주시민의 권리이며 책임적 자유의 행사일 뿐이다. 우리는 이제 자유를 지키는 사실과 논리라면서 단 한순간도 자유주의를 알았던 적이 없는 우파노인 논객의 잘못된 영향력에 대하여 생각할 때가 됐다. 밀란 조직처럼 은밀한 라인으로 권순일이 지휘하여 수학 통계상으로 명확히 보이는데 물증 드러남을 전부 은폐하는데 성공하면 그게 죄가 없어짐을 의미하는 것일까? 기본적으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속하는 서양법 인식에 어처구니 없는 백지인식과 과도한 중국혼의 종족신앙에 푹 쩔어버린 인식은 답답하기 그지없다고 본다. 가장 현실성 높은 결론은 수개표 과정을 통해서 엄청난 물증 확보를 통해서 돌이킬 수 없이 현재의 개표 시스템을 중단시키는 것과 지극히 제한된 숫자의 보궐선거 실시일 듯 싶어진다. 이미 충분히 모든 정보에서 이성적 의심의 근거가 나왔고 그 추론에 상응하는 물증만 찾으면 되는데 그 대부분의 검증을 막았다. 제한된 영역에서도 무수한 증거가 나오리라 여겨지. 만 워낙 방대한 영역을 막았기에 판결문에서는 단정조 표현이 사실상 불가능할 것으로 추측된다. 조작 문제의 당사자인 조해주, 양정철, 권순일보다 더 밉게 보이는 것은 중국 문명식, 닫힌 사회에 얽힌 편파적 가치를 보이는 분이 자유를 지킨다는 말을 믿어야 하는 것을 강요당하는 차원일 것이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알겠냐?